수원회생법원 회생위원 출신 안양법무사 홍종기입니다. 2026년 개인회생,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도 개인회생 자격이 될까? 소득이 너무 많지 않을까? 그런데 법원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 순서로 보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개인회생 신청서가 접수되면 법원이 실제로 제일 먼저 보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소득부터 본다. 빚이 얼마인지 본다. 하지만 실제로는 중요하게 보는 순서가 있습니다. 법원이 제일 먼저 보는 건 이 사람이 개인회생 절차를 끝까지 제대로 진행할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법원은 지금 생활 유지가 가능한지 이 질문부터 던집니다. 이 사람 3년 동안 매달 이 변제금을 내면서 정상적인 생활이 가능할까? 그래서 단순히 소득이 얼마인지 빚이 얼마인지보다 생활비가 현실적인지 너무 무리한 변제 계획은 아닌지를 봅니다. 처음부터 버티기 힘든 변제 계획이면 아무리 자격이 돼도 문제가 됩니다. 지출이 말이 아니라 설명으로 돼 있는지, 월세 나가요, 생활비로 나가요, 이 말 자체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법원은 이렇게 봅니다. 꼭 필요한 지출인지, 지금도 계속 나가고 있는지, 앞으로도 계속 나갈 수밖에 없는지, 즉 생활비 지출 등이 소명되어 있는지를 봅니다. 여기서 소명이 부족하면 생계비가 줄어들고 그만큼 변제금이 올라갑니다. 세 번째로 변제 계획이 공정한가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갑자기 당황합니다. 저는 최대한 내는 겁니다. 그런데 법원은 이렇게 한 번 더 봅니다. 소득 대비 변제금이 너무 적게 나온 건 아닌지, 일부러 생계비를 과다하게 잡는 건 아닌지 등입니다. 공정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보정이나 변제금 조정이 나옵니다. 여기서 고소득자분들은 한 가지 더 알고 계셔야 합니다. 최근 서울회생법원 실무 기준을 보면 월 소득이 기존 중위소득 150%를 넘는 경우에도 계속 실제로 쓰고 있는 비용이라면 기타 생계비로 일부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기타 생계비를 포함한 전체 생계비는 기존 중위소득 100% 범위까지만, 그리고 전체 빚의 변제율은 40% 이상은 나와야 합니다. 즉 현실적인 생계비를 일부 인정받는 대신 그에 맞는 변제율로 균형을 맞춰야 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순서가 중요한 이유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개인회생은 자격부터 보는 절차가 아니라 유지 가능한 변제 계획인지를 보는 절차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순서를 모르고 처음부터 숫자만 맞추려다 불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2026년 개인회생에서 중요한 건 될까 안 될까 보다 법원이 보는 순서에 맞게 준비돼 있느냐입니다. 이 순서를 알고 시작하느냐 모르고 시작하느냐에 따라 변제금도 진행 속도도 달라집니다. 저는 법원에서 28년간 근무했고 수원회생법원 회생위원으로 수많은 개인회생 사건을 심사한 경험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어떤 설명이 필요한지, 어떤 경우가 기각 위험이 있는지에 대해 현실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